안녕하십니까, 예보안 김승만입니다. 먼저 오늘 15시 지상성 중첩일기도를 보시면 현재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으며 오늘 밤까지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내일도 계속해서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내륙 일부 지역에서는 오후 한때 구름 많겠고 중부지방에서는 새벽부터 오전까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오늘도 북태평양 고기압 영향으로 덥고 습한 공기가 남서류를 타고 우리나라에 유입되고 낮에는 강한 일사와 약한 바람에 지면이 가열되면서 대부분 지방에서 33도를 넘는 낮 최고기온을 기록하였고 경상남북도와 강원 동해안 그리고 전남 남해안 일부 지역에는 35도를 웃도는 무더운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당분간 무더위가 이어지겠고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많겠으니 한낮에 야외활동을 자제하시고 실내에서는 통풍이 잘 되도록 환기시키는 등 폭염으로 인한 피해를 입지 않도록 철저히 대비하시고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 서해안과 남해안 일부 내륙에 안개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과 내일 전해상에는 안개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